네.
맞아.
나 찍은 거야?
어, 너 찍고 있는데?
어, 진짜?
응.
드디어 출연하는 거야?
<laughs> 와, 날씨 좋다.
어, 드디어 출연한다. 안 부족하겠지?
뭐가?
뭐 보냐고?
응.
영상인데?
찍는 거야? <laughs> 밥친 거 틀어놓은 줄?
맛있어?
음! 음! 음!
오이 없지?
음. 너 오이 안 먹어?
아니, 시연이가 안 먹는다.
음.
아니, 그러면은 올린 사람을 정리해줘.
음. 알지?
그래, 어.
那么这里有两个词语要注意一下，第一个是实证，虚假的。
야호.
고기가 조야. 고기에 잡아먹혀 있는 뭐야?
움직이시면 안 되세요.
고기 굽는 현지. 와우. 어, 이걸 가려줬어. 아니야, 절반 좀 안 되게 가져갔어.
어, 진짜?
뭐지?
뭐 하는 거야?
올딱 팔.
이제 분다.
네.
나 사진 찍어줘.
약간 찝혀가지고.
응, 위에 닿고 그래서.
난 누가 보고 있으면 화장을 못하겠어.
나는 아랑곳하지 않지.
내가 화장을
거의 80%가 100점 맞았어. 근데 약간 그 정도로 쉽게 나와.
한번 열심히 이해를 해야겠다. 키니케이션.
일단 넣어.
First of all.
First of all, open door. 그냥 넣으면 안 돼? 빨리 <laughs> 튀기고 싶어.
어제 닦았어.
그치? 깨끗해. 으, 맛있겠다.
가즈아.
맛있겠다. 맛있겠다. 이거 이렇게 세워놔도 되지?
네, 이렇게 해야 돼.
와, 진짜 가을이다.
그니까. 가방에 이 단풍들이. 나 구독해줘, 빨리. 유튜브 들어가.
이름이 뭔데?
유튜브 들어가.
안 나오는 거 아니야? 나와?
오빠 나와. 날 아주 무시해.
뭐라더라?
현지. 짜란! 민선아 화났어?
아니 아니. 행복해요.
민선아 힘들어?
아니? 웃고 있잖아.
야, 거기 뭐하냐?
저희 이거 QR코드 핸드폰으로 찍으시고.
나 아까 먹은 집 가서 다 먹었던데?
왜 저래? <laughs> 진짜.
왜?
약간 박진영 같지 않나?
지금 해 그냥? 그래서 나와! 해가지고
아, 사방에 일하지 말고 나와.
12시 45분이야. 그냥 오라 그래.
찍어줄까? 어, 예쁘다.
맞아? <laughs> 눈이 안
우리 유튜브에 나와?
누구 유튜브?
내 유튜브.
저는 그 윤재인 채널 들어가 보세요.
<laughs>
팀이 좋았냐면 LG 지금 외국인 투수는 빠졌지.
아, 그래.
그 두 번째 이
나오고 싶어? <laughs> 귀엽다. 와, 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여워.
빨리 올려주세요.
아, 편집 열심히.
못 비웠는데?
많이 빨간데?
아니, 좀 많이 행복해 보이는데 괜찮아?
맞지? 넣어도 돼?
아, 잠깐만. 저기 볶는 거야?
지금 살짝 vlog 찍는 중 아니야?
맞아. 오빠 나올래?
어.
오빠 얼굴만 잘라줄게.
오케이.
<laughs>
아, 얼굴 잘라준다고? 나 얼굴 나오라는 건 줄 알고. 아, 잘못 들었어, 잘못 들어가지고.
나 굉장히 당황스러웠어. 야호.
어때? 맛있어, 맛있어?
응, 차가워.
차가워?
크림이 차가워. 먹어봐.
먹어봐.
맛있어. 지.
빠르게, 빠르게 하고.
아니, 그리고 둘은.
안녕하세요.
뭘?
오.
증정해드렸습니다.
<laughs> 헐, 진짜 잘 마실게.
아니, 근데 오케이. 연탄 진짜 많이 안 가더라.
왜?
5명 투표했던데?
아, 음?
왜? 힘이 나?
맛있어.
아, 그래?
응. 근데,
안녕. 바이바이. 열심히.
세 개잖아. 근데 이게 되게 작아졌.
아, 못 먹니.
손으로 문을 열 수 있습니다. 비상시 이외에는 위험하오니 취급을 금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이번 역은 동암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
뭔가 착오가 있어서. 네, 네.
가위는?
내일 시험이신 분.
아, 이거 언니 브이로그구나.
오.
저 내일 시험이에요.
이게 대학생의 묘미 아니겠어요? 그죠?
시험이 12과까지인데 저 10과까지밖에 공부 안 했어요.
네. 어? 뭐라고?
에?
그러면 얘기가 달라지지 않을까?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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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근데 그게 진짜 멋지겠다. 어, 이거 구독하는 거 이런 거 있니?
봐봐.
주식, 얘 운전, 이거 팝송.
뭐 많은데?
뭔데? 이름 치면 나와? 현지 TV? 현지 시간?
응.
아, 좋은데. 아, 맞네.
원래 중국에서 교환학생.
응.
야호. 안녕히 가세요. 아이, thank you.
데이터를 어디서 다운을 그냥 그냥 치니까 바로 이렇게 뜨던데.
뭐? 아, 나
이게 옆으로 가는 거 맞잖아.
왼쪽.
오. 자, 졸업해라. 안녕.
좋은데.
졸업해.